한 주간 고난 주간입니다. 저녁에 또 기도할 수 있고 또 새벽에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또 가정에서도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 가운데에 한 주간 살아가시고 주일 말씀을 통해서 승리의 말씀을 선포하신 것처럼 우리가 승리의 선포를 하시면서 어떠한 환난과 또 고난과 핍박이 올지라도 한 주간 그렇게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상 숭배가 많았고요. 분쟁도 많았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의 사도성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고 또 그런 간음의 그러한 상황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볼 때에 얼마나 낙심이 됐겠습니까? 가장 많은 시간, 1년 6개월 동안 교회를 창립해가고 가장 많은 애착을 들여서 개척한 교회인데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교회가 그 꼴이 엉망이 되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낙심하지 아니하노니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는 사도 바울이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났고 순간적으로 낙심을 했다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람이 낙심하지 않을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사람은 없습니다. 매일매일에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낙심이 됩니까? 사실 이 낙심이라는 게 한번 낙심이 되면 어떻게 된가요? 영혼이 엉망이 돼버립니다. 망가지게 돼요. 우리 영혼이 망가지면 누가 제일 좋아하겠습니까? 사탄 마귀가 좋아하겠죠? 그러니 이 낙심은 사탄의 계략인 것입니다. 사탄이 볼 때 우리가 은혜 받고 날마다 영적으로 충만하면 사탄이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여러분, 사탄이 건드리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를 건드리지 않을까요?
죽은 시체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죽은 사람은요, 가만히 놔둬요. 근데 살아있는 사람, 영적으로 강해지려고 하고 성숙해지는 사람은요, 항상 사탄이요, 건듭니다. 우리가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두 가지 이유로 낙심을 당하게 됩니다. 첫째는 사탄 때문에, 두 번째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낙심을 당해요. 하나님은 이 낙심을 갖게 하는 그 환경을 허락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통과 인내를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결국은 소망을 얻게 되니까요. 소망은 아무나 갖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을 겪는 사람이 인내와 연단을 통해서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건강하고 부유하고 모든 것이 다 갖춰진다라면, 우리가 늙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는다면 여러분 천국을 소망하며 살 것 같습니까? 아무 문제 없는데, 지금이 천국인데 뭐하러 천국을 소망하겠어요? 부족함이 없는데, 고통이 없는데 천국을 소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기 위해서 순간순간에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리고 사탄 때문에 그 낙심을 깊게 만들어서 절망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우리는 인생 자체가 필연적으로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낙심을 해요. 그런 환경을 만나면 낙심합니다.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죄책감 가질 필요 없습니다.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 환경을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우리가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낙심이요, 계속 지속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낙심에 대한 정상적인 그 신앙의 반응을 보여서 낙심을 어떻게 하냐면 기쁨과 소망으로 바꿔치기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낙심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낙심을 길게 가지면 안 됩니다. 그것을 기쁨과 소망으로 바꿔치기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살아가면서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우리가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직장에 가거나 가정 안에 돌아가게 되면 이 환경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의 마음속에 뭐가 찾아와요? 낙심이 찾아옵니다. 지극히 당연한 감정입니다. 그러나 그 낙심을 하루 종일 끌고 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은 죄라는 거예요. 그리고 낙심 너머에 결국은 낙심을 대신할 소망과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 사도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의 상황 속에서 사람이 낙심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가 낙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겉사람이 낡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겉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육체라는 의미입니다. 육체는요, 낡아집니다. 그래서 내 육체에다가 기대를 걸면 여러분은 반드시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단 한 번도 살아보지 않는 날이고요. 오늘 하루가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날입니다. 이 말은 뭘까요? 오늘 하루, 이 하루를 살아내면 우리의 육신은 그만큼 늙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의 수명이요, 짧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사는 것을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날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겉사람에게 우리의 육체에다가 모든 기대와 소망을 두게 되면 이 사람은 하루 종일 매일매일 우리의 일생을 낙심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서, 이 속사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우리의 영혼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혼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더 새로워지고 더 강해집니다. 할렐루야. 겉사람은 낡아지는 것이 확실해요. 우리가 아무리 운동하고 헬스장 가서 그렇게 우리의 몸을 운동한다 할지라도 어때요? 우리의 육신은 낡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사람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강해지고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사람에게 나의 소망의 근거를 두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뭐하지 않아요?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희망과 소망, 그 단어 자체는요, 달라요. 우리가 부활의 희망이라고 말합니까? 아니면 소망이라고 말합니까? 소망이라고 말해요. 왜요? 희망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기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로부터 시작된 기대는 희망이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신앙적인 용어를 쓸 때는 희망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왜 쓰지 않을까요? 희망은 나로부터 시작된 기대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 고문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희망 고문이라는 게 뭡니까? 가지면 가질수록, 희망을 가지면 가질수록 뭐 한다는 거예요? 고문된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겁니다. 나의 육체로부터 시작된 모든 기대는요, 여러분 반드시 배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배신하며 반드시 여러분을 낙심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우리가 기대를 걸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소망은 달라요. 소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는 기대입니다. 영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퓨뉴마, 영입니다. 영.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만드실 때 무엇로 만들었죠? 흙으로, 진흙으로 육체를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생영을 넣으셨죠. 그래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육체는 흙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흙은 우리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세상에 우리가 기대를 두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체에 기대를 걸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 헛된 기대를 어디에다 갖게 하는 줄 압니까? 세상은 어디에다 우리의 기대를 갖게 합니까? 육체에다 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텔레비전을 한번 보세요. 광고를 보면 다 뭐와 관련이 있는 줄 아십니까? 다 자기 육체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기 육체를 보호하고 자기 육체를 좋게 하고 육체에 유익한 것만 이야기합니다. 이거요, 완전히 여러분을 속이는 것입니다. 사실은 소망은요, 다릅니다. 소망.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기대이기 때문에 이 소망은요, 우리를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소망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기대, 모든 것에 우리의 기대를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순간적으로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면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됩니까? 내가 낙심해요. 왜 낙심하는 줄 아세요? 겉사람에게 기대를 하니까. 그럼 내가 낙심하고 있다는 말은 뭡니까? 지금 나는 겉사람에게 기대를 걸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속사람, 영혼에게 기대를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사람인 영혼에 대한 기대로 우리가 낙심하게 될 때에 바꿔치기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소망을 갖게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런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은 두 번째, 우리가 사람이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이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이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이 땅에서 성도가 당하는 것은 환난입니다. 이걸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환난을 당하든지 당하면 이상히 여기지 말라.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와 정반대로 진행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독교의 가치, 성경의 가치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내는 것, 사실 그것은 환난이고 그것은 고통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잘 믿는데 이 땅이 어색하지 않다? 여러분은 이미 배교한 것입니다. 이 땅 자체의 삶이 우리는 고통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고통이라는 거예요. 왜요? 기독교의 가치관과 정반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혹시 불편하면 지극히 그것은 정상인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때요? 무시받고 환난을 받고 이런 것들이 벌어지게 되면 여러분은 지극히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 때 불편함도 없고 영적으로 부딪히는 것이 없다라면, 너무 편하다면 이거는요 뭐예요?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세상 가운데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해요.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이겨야 합니까? 져야 합니까? 져야 해요. 져주어야 합니다. 이게 얼마나 환난입니까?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내 이익을 포기하고 내가 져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을 괴롭히고 공격하고 이런 사람을 만나거들랑 여러분, 그들을 보복해야 합니까? 그들을 용서해야 합니까? 용서해야 해요. 그게 환난인 거고 그게 고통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 것을 다 움켜쥐고 살아야 합니까? 아니면 나눠줘야 합니까? 나눠줘야 하죠. 세상은 안 그러는데 우리는 또 나눠줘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결국 환난이고 고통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다 모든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데 여러분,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세요. 구약에 사는 사람들은 다 거부들이었고 다 정상적으로 살다가 거부로 죽었습니다. 신약은 고난의 시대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12 제자도 다 순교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제자들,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사람들이요, 다 고난받고 다 그렇게 핍박을 받다가 죽었습니다. 대다수 다 그렇게 죽었어요. 지금은 종말 시대이고 고난의 시대입니다. 근데 이런 시대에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모든 것을 잘 누리다가 죽겠다. 이것은 이미 배교한 사람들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환난과 역경을 만나면 오늘 성경은 말하죠. 잠시 받는 환난을 두려워한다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계시록을 읽으십시오. 계시록은 미래에 벌어질 일들을 예언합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계시록은 순교 예찬이에요. 예수님을 끝까지 믿다가 죽는 자에게 천국에서 이런 영광이 주어질 것이다. 순교를 예찬합니다. 이게 계시록이에요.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너희들도 고난당하다가 순교당하라. 우리를 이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 요한계시록을 읽고 2000년 동안 수많은 성도들이 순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왜요? 영원한 천국에서의 영광을 소망하면서 사니까요. 힘들 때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읽으십시오. 이 말은 나를 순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영원함에 대한 소망을 가질 때, 우리가 영광에 대한 소망을 가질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로 18절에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우리는 자꾸만 눈에 보이는 것을 따지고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근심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영혼에 유익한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 보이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는 유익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아요. 믿음도 보이지 않습니다. 소망도 보이지 않고 천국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 이상하게 우리 영혼에 유익한 것은요, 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가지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살아가실 때 눈에 보이는 것에만 여러분의 모든 관심과 초점을 둔다라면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근심하며 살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 나의 인생의 가치를 둔다라면 오늘 하루는 여유 있게 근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선포하시면서 사는 그러한 한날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살면 좋고 죽으면 뭐예요? 갈 곳이 있어서 좋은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산다라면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주어진 근심거리가 있지만 근심이 사라지는 그러한 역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근심거리가 사라지는 그러한 오늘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느낌과 깨달은 점 한 가지씩 적어보시고 또 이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아갈 때에, 믿음 생활할 때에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낙심을 할 때에 기쁨과 소망으로 바꾸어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겉사람인 육체의 기대를 하면 우리는 낙심하게 되지만 속사람인 영혼에게 소망을 두면 우리는 낙심케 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를 핍박하고 고통 가운데에 그렇게 우리를 하게 하지만, 그러한 고난이 있는 곳이지만 천국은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천국의 소망으로 낙심되지 않도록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보이는 것에 우리가 소망을 두지 않고 기대를 걸지 않게 하시며, 보이지 않는 것에 우리의 모든 가치와 소망을 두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고난주간 낙심하지 않고 승리하며 그 승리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